차량을 이용한 조직스토킹, 가족이 가해자로, 피해자가 느끼는 공포의 실체, 차량을 이용한 조직스토킹 위협의 실체. 차량을 이용한 조직 스토킹은 현대사회에서 그 심각성이 더욱 커지고 있는 범죄의 한 형태입니다. 가해자들은 정체불명의 집단으로 구성되며 피해자는 주변의 모든 사람들로부터 공격받는 기분이 듭니다. 특히 가해자가 가족이라고 지칭된 상황은 피해자에게 더 큰 공포를 안겨주는데 이는 피해자의 신뢰를 무너뜨리고 심리적 고통을 가중시키기 때문입니다. 차량을 이용한 조직 스토킹의 특성. 조직 스토킹이란 피해자를 단체로 괴롭히는 행위를 의미합니다. 이 과정에서 차량은 가해자들에게 중요한 도구로 사용됩니다. 차량을 통해 지속적으로 피해자를 추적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다음은 차량을 이용한 조직 스토킹에서 나타나는 주요 행동들입니다. 추적과 감시, 피해자의 일거수일투족을 감시하며 차량으로 이동하면서 피해자 근처에서 대기합니다. 위협적 행동, 차량을 이용하여 위협적인 접근을 하거나 경적을 울리며 심리적 압박을 가합니다. 협박적 발언, 일부 가해자들은 차량에서 피해자에게 죽어 같은 불쾌한 말을 하거나 조롱하는 듯한 웃음을 지으며 심리적 피해를 주기도 합니다. 이와 같은 행동들은 피해자가 느끼는 공포의 실체를 더욱 심화시킵니다. 주변에서 아무렇지도 않게 오가는 사람들 중 누가 가해자인지 알 수 없기에 피해자는 오히려 그러한 환경에 대한 불신이 커지게 됩니다. 더 큰 사회적 문제, 조직 스토킹의 확산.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개인적인 문제를 넘어서 사회 전반에 퍼져 있는 문제입니다. 피해자는 자신이 바라보는 모든 곳에서 가해자의 눈초리와 불쾌한 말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곳곳에 퍼진 조직스토킹, 공원도로, 심지어 인천공항에서도 가해자들은 존재할 수 있으며 이는 해외에서도 드물지 않습니다. 피해자의 심리적 고통, 이러한 환경은 피해자에게 지속적인 불안감과 두려움을 줍니다. 가족, 친구, 동료와의 관계에서도 심리적 장벽이 생기게 됩니다. 기술적인 면에서의 위험성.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